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입니다. 나날이 인기가 좋은 K-108 9인승 차량이 인승 감소 및 레저 활동을 위해 저희 매장으로 작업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작업 의뢰 내역을 알려드릴게요. K-108 9인승 4인승 구조 변경, 1, 2열 리무진 시트 교체, honeycomb 블라인드, 튜온 사이드 스텝, 쿄토 일체형 루프박스, 피아마어닝 F45S, 코리아 토우바 견인고리 장착입니다. 먼저 K-108 9인승 차량을 인승 감소 4인승 차량으로 구조 변경을 진행합니다. 9인승 포지션 2223에서 3, 4열 시트를 탈거하여 4인승 포지션 2200으로 변경합니다. 3, 4열 시트가 탈거되어 레저 활동의 대세인 차박 용도로 이용이 가능한 면적이 확보되었습니다. 4인승으로 변경되어 고급스러우면서 인테리어 효과에도 탁월한 리무진 시트로 교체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리무진 시트는 착좌감이 좋으며 몸을 감싸는 안전한 느낌이 매력적입니다. 리무진 시트인 만큼 볼륨감이 좋으며 장거리, 단거리 운행을 하실 때에도 불편함 없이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리무진 시트입니다. 완벽하게 자외선 차단이 가능한 honeycomb 블라인드도 시공해 드렸습니다. 벌집 구조 형태의 블라인드로 여름철에는 온기 유입 차단과 겨울철에는 냉기 유입 차단 효과가 뛰어나며 줄의 장력을 이용해 원하시는 위치에 블라인드 조절이 가능합니다. 블라인드를 모두 올려주신다면 아늑하고 은은한 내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체가 높은 카니발 차량의 필수 아이템 튜온 사이드 스텝입니다. 튜온 사이드 스텝은 카니발 4세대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일체감 있고 안전한 승하차에 도움 줄 수 있는 사이드 스텝입니다. 교토 루프박스 제품도 장착해 드렸는데요. 넓은 수납 공간은 물론 국내 제품이라 내구성이나 디자인이 4세대 차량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루프박스입니다. 시공 후 발생할 수 있는 잡음을 잡기 위해 브라켓 작업을 진행 후 루프박스를 설치합니다. 양문형으로 오픈되기에 누구나 쉽게 짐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세미 캠핑카로 사용하시기 위해 선택해 주신 피아마어닝입니다. 4세대 차량에 맞춤으로 제작한 듯한 일체감이 돋보이는 어닝인데요. 천 소재가 천막천으로 사용되는 두꺼운 소재로 제작되어 자외선 차단율이 우수하며 빗물이 안쪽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타포린 소재로 되어 있는 장점을 가진 어닝입니다. 오픈 핸들 방식으로 여성분들도 간편하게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여행지에서 햇빛이 많이 유입된다면 각도 조절로 차양막 기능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어닝룸 텐트를 연결해 주신다면 더욱 아늑한 여행이 가능한 어닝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럽식 견인장치 코리아 토어바 제품으로 장착해 드렸는데요. 최대 견인력은 1800kg이며 원하시는 모든 견인 대상을 안전하게 견인 가능합니다. 3세대, 4세대 카니발 시공은 다양하게 있으니 자세한 문의사항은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